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무엇보다도 그 당사자인 오늘 이용수 할머니께서 직접 저희들을 초청했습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귀한 자리냐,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던 바로 그 결과가 얼마나 많은 청춘들에게 그렇게 멍해가 되고 온 국민들, 온 백성들에게는 큰 상처가 됐는 걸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
수성갑에서 열심히 선거운동하고 계신 김부겸 후보님 오셨습니다. 잠깐 일어나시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힘겹고 고통스럽게 생을 마감하신 여러 소녀들을 영화가 한번 상영될 때마다 고향으로 모셔 따뜻한 밥 한 술 올린다는 마음으로 제작에 임했습니다.
그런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결코 과거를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가슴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눈물을 가눌 수가 없었습니다. 부끄럽고 죄송하고 그러면서도 그 단단한 마음을 다지게 하네요.